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지부동산 공중개사 안광병입니다. 오늘은 홍성 시내에 아주 잘 지은 3층짜리 상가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매물은 홍성천을 남쪽으로 끼고 있어서 전망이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하천변엔 둘레길도 있어서 운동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거리에 공원, 하나로마트, 식당, 우체국 등이 있고요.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에 군청, 은행, 병원 등 각종 편의시설들이 다 있어서 생활하기에 좋은 곳에 위치합니다. 먼저 토지에 대해서 알아보면 지목은 대지고 면적은 209.8제곱미터 약 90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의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60%, 용적률 250%입니다. 이 건물은 폭 6m 전면도로와 이면도로의 코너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나 차량 접근성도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다음 건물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매물 3층짜리 건물의 연면적은 473.64제곱미터 약 143평으로 상당히 널찍합니다. 층별로 살펴보면 1층은 약 50평으로 상가 2개가 있습니다. 2층은 약 45평으로 4가구로 구성된 다가구 주택으로 원룸 3개, 투룸 1개가 있고요. 3층은 48.6평, 거의 50평 가까이 되는 큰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주인집이죠. 이 건물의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매우 튼튼하며 특히 지진이나 화재에도 강합니다. 사용 승인 일자는 2003년 11월 13일자로 약 21년 된 건물입니다. 난방과 취사는 도시가스를 쓰기 때문에 매우 경제적이고 편리합니다. 이렇게 상가와 주택이 어우러져 있는 건물을 주상복합 건물이라 하고 간단히 상가주택이라고도 하지요. 이 건물은 3층 주인 세대에 거주하면서 1층과 2층엔 월세 수입을 올릴 수 있는 노후 대책용 건물로 추천해드립니다. 현재 1층에서 월세가 120만원, 2층에서는 145만원 해서 265만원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코로나 사태가 오기 전에는 월세를 300만원 이상 받았었다고 합니다. 이 매물은 남동향으로 산책로도 마련된 하천을 전면에 두고 있기 때문에 입지 조건도 좋습니다. 이 매물의 매매가는 9억 5천만 원입니다. 이 3층짜리 상가주택 건물을 매입하시면 월세 수입도 받으시고 3층에 거주하시면서 멋진 전망도 즐기시기에 좋습니다. 특히 이국적인 느낌을 주는 원형 발코니는 휴게 공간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은 장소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교통관계를 말씀드리면 충남도청 내포 신도시까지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 소요되며 서해안고속도로 홍성 톨게이트는 약 10분 정도 걸립니다. 금년에 개통 예정인 서해복선 전철은 서울까지 1시간 이내로 다닐 수 있게 해주는데요. 그 전철의 출발역인 홍성역은 여기에서 차량으로 약 5분 정도, 걸어서는 20-30분 정도 소요됩니다.
매도인은 외지에서 살고 계시기 때문에 출입문 단속을 저희 부동산에서 하고 있으니까요. 현장 보러 오실 때 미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입니다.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인데요. 이렇게 1층 있고 2층, 3층 이렇게 돼 있어요. 1층은 하나는 학교 급식업체, 아주 오래됐다고 그럽니다. 좌측으로는 동물병원 또는 동물들이 먹는 사료 이런 것들을 하는 취급업체, 그리고 2층은 원룸 3개, 투룸 하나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제일 위층 3층이 주인 세대입니다. 그러면 1층은 영업 중이니까 그냥 이렇게 보시고요. 25평씩 이렇게 나눠서 쓰고 있습니다. 이면도로인데요. 예, 여기도 다 2차선입니다. 예, 이렇게 라운드형 발코니가 있어서 이건 서비스 면적인데요. 아주 좋습니다. 여기 도시가스고요. 여기 주차장입니다. 주차할 때는 저 하천변에도 많습니다. 뒷문이고요. 예, 상가 뒷문. 여기는 어떤 화장실이죠?
여기 이제 아래층 쓰는 남자
아, 예, 예. 여기는 계단 밑인데요. 지하수도 이렇게 별도로 쓸 수 있게 개발을 해놔서 허드렛물로 쓰기 좋다고 그럽니다.
너무 좋은 거죠. 지하수.
됐어요.
이런 공간이.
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도시가스 보이죠? 예, 다들 출근들 하셨는데 한 분이 이렇게 허용을 해서 촬영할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남자가 사시는 분이라 조금 지저분합니다. 이해해 주시고.
여기 화장실 따로 있고 주방 따로 있고.
아, 예. 굉장히 집이 따뜻하네요.
원룸인데.
예. 원룸치고는 굉장히 넓은데요.
네, 네. 베란다가 두 개 있어요.
안쪽 베란다, 바깥쪽 베란다가 있네요.
원룸이 이렇게 방이 넓어서.
예. 조망권도 좋고요. 네, 여기가 주인 세대인데요. 문이 별도로 올라가는 문이 이렇게 별도로 있고요. 주인 세대 들어가기 전에 이런 발코니가 있고요. 아, 저쪽은 다용도실 쪽으로 통하는 문도 있습니다. 네, 문을 열어 놓으셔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 신발장, 씻고, 신발 좀
어휴, 여기가 신발장입니다. 신발장 맞죠?
네.
널찍합니다.
신발장 앞에 중문이 있고요. 들어오니까 굉장히 거실이 널찍합니다. 48.6평, 50평 가까이 되죠. 예, 아주 환하고 널찍합니다. 이쪽으로 오니까 주방도 굉장히 널찍널찍합니다. 자, 그러면 주방 쪽에서부터 안방 쪽으로 가볼게요. 여기가 주방이고요. 주방 바로 뒤에 반원형 발코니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주방 우측으로는 다용도실, 도시가스 보일러니까요. 이렇게 보일러실에 여기에 세탁기 놓을 수 있는 자리. 요거는 아까 처음에 저쪽 밖에 발코니에서 들어오는 문입니다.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다는 뜻이고요. 네. 주방하고 가까운 작은 방 이렇게 있고요. 네. 그리고 거실, 발코니, 여기도 원형 발코니 이렇게 돼 있고요. 예, 동남향이라 지금 오전이라 이렇게 햇빛이 들어오는데요. 예, 하천입니다. 하천. 예, 하천 건너편에 둘레길도 쭉 돼 있어서 저쪽으로 시내 쪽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하천에는 산책로가 있어서요. 좋습니다. 거실 반대편에 이렇게 작은 방 하나 또 있고요. 여기는 거실 화장실입니다. 아, 예. 널찍널찍합니다. 안방에 가보겠습니다. 안방이고요. 예. 안방 드레스실, 그리고 안방 화장실입니다. 여기까지 주인 세대, 3층에 있는 주인 세대를 다 촬영해 드렸습니다. 자, 그럼 밖에 나가서 유용한 공간으로 쓰시는 요 계단 참 위에 공간이 있다고 그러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 촬영을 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